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8월 30일 금요일 오전 11시 20분입니다. 일단 오늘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고 시작할게요. 8월 28일 수요일이었죠. 하이파이 8% 수익, 레이어제로는 무려 13% 수익을 단기로 빠르게 챙겨드렸습니다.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바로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추천드린 크레딧코인까지 하락장에서도 단 하루 만에 4% 단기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이번 주에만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 따라만 오셨어도 전부 챙겨 가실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이번 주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함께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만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각설하고 오늘의 급등 코인 일단 바로 가져왔고요. 펜들 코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신고점 조만간 무조건 뚫을 코인입니다. 폭등 직전이니까 채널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 놓으시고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렇게 미리 그려놓은 채널대로 펜들 코인은요, 상장 이후부터 꾸준하게 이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며 이 상승 parallel 채널을 형성하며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8월 24일 캔들 이거 보시면은 이 고점을 넘어서는 상승으로 인해 이 신고점까지도 갱신을 해주었는데요. 그 다음에 이 채널 저항을 맞고 눌림이 나오면서 쭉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정확하게 채널 하단부 지지에 성공하면서 바로 반등 나왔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어제 캔들 보시면 곧바로 이번 반등세에서 이 채널 상단부까지 추가 급등이 나오면서 또다시 이렇게 신고점을 갱신해 주었죠. 계속해서 고점을 올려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펜들의 상승세는 정말 강력하고요. 정말 이 신고점을 계속 뚫으려는 의지가 정말 뚜렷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 기대치가 정말 높은 코인입니다. 또한 이게 위쪽으로는 전혀 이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급등 쏠지 모르고요. 또한 이 4시간봉 차트로 봤을 때 거래량도 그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코인들처럼 이 매도 거래량보다 매수 거래량의 월등히 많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약간의 눌림이 나와주고 있죠, 지금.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가 정말 절호의 기회고요. 지금부터 채널 상단부까지의 폭등은 정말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이 과거 데이터에서도 보았듯이 채널 하단부 터치하자마자 지지받고 반등 바로 쐈죠. 그리고 반등 쏠 때마다 이렇게 신고점을 갱신했는데 이번에도 신고점 갱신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매수 타점이 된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게 영상이라서 녹화를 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 유동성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점을 해결하고자 제가 365일 운영하는 이 정보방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놨으니까요. 지금이라도 100% 무료로 입장하셔서 코앞까지 다가온 9월 불장 저와 함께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게 펜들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